디코 안 들어오나? 디코 안 들어오나? 왜? 왜? 마이크를 마이크랑 마이크랑 헤드셋 둘 다 꺼놨어요. 헤드셋을 꺼놨어. 이러면 디코 할 필요가 없는데. 데리컨 누구요? 음. Go go. 다음은 블레 하시면 되는 건가? 어, 블레는 이미 했죠. 근데 영상을 만들 계획은 있어요. 블래스터 캔슬, 우리 이제 헤네시스 가가지고 블래스터 캔슬 강사들한테 한번 배운 거 그거 영상으로 찍어서 올릴 거고, 다음 주쯤에. 일단은 윌 갑시다. 아, 뭐, 지금 나 디코 들어와 있는 거 맞지? 들리나? 디코 목소리 들려? 말해봐.
멍멍 왈왈.
그 디코 얘기 들려요? 이거를 꺼야 되나? 됐어. 가자 그냥. 몰라. 일단은 갑시다. 가면 되지.
영매.
영매 도핑 좀 하고. 와, 고보킬 한 개 남았다. 이제 돈이 없어서 고보킬도 못 써. 그린, 레드, 길축, 영매 썼고, 여기는 노블 쓸게요. 나우가 극딜이 많이 없고 조작이 빡세다고? 조작이 빡세진 않던데 생각보다. 카드나가 더 빡센 것 같아 훨씬. 자, 갑니다. 들어가도 되지? 간다.
노바 너.
어, 노바 넣었지. 갑니다. 하드 모드. 아, 여기서는 오늘은 적의 마도서가 뜰 거야. 제발 적마도서. 제발! 카드나 미운털 박혔다고? 뭐 그럴만도 하지. 여기 보라방 bind 넣을까? 오케이. 넣었어 bind? 아, 썬다 넣었네. 아, 이거 맞으면 안 되는데. 맞으면 못 넘어가는데. 맞으면 안 돼. 최대한 안 맞게 노력해서. 오케이, 넘어가자 넘어가자. 아, 넘어가. 오케이, 넘어갔습니다. 여기서 인스턴트를 써주면 역시 디폴트 속에 나와야지. 이렇게 딱 한 번에 넘기는 빌드업 완성. 완성. 한 번에 넘겼습니다.
나 스커도 그렇고 나오도 그렇고 평균 평균 상위권 인식이 미묘하다고. 스커도 그래. 뭐 스커도 좋은 것 같아. 쉘 받았지? 오케이. 어우, 타수 봐. 아니다, 브금 키자. 브금 없으니까 너무 심심하다. 오우 쉣. 아니야 아니야, 이거 소리 너무 키웠어. 왜 이래. 그러니까 디피엠은 믿으면 안 돼요. 디피엠은 너무, 일단은 확실히 말해주는 건 고스펙을 가면 맥댐을 고려해야 돼서 이게 한계치랑은 그게 제일 문제야. 한계치랑. 아, 시드링 갈아 껴야 되는데. 괜찮다고? 듣기 괜찮아? 나 존나 크게 들리던데? 그러니까 디스코드 소리를 키우면서 말할 줄 알고 디스코드 소리를 키우면서 전체 음량을 되게 높였는데 브금이 너무 크게 들려.
뭐 브리핑해?
아니, 그냥 얘기할 줄 알고 브금을 껐단 말이야.
어차피 얘기한 사람 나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얘기를 좀 해줘. 얘기할 줄 알고 브금까지 껐는데 지금 브금 조정을 못해. 사운드 너무 튀어나와서.
일단 빨리 가야 될 것 같아.
목소리 들리죠? 아, 빨리 가야 돼. 다 깠어. 넘어가자.
맞다.
어.
Bind 되시는 분 한 번씩 걸어주세요.
아, 리레 리레. 내가 걸게. 걸었어. 오케이. 일단 깔끔하다. 리레. 스커는 한계치가 사십 초 딜은 낮은데 평, 평딜 컷은 많죠. 사십 초 딜은 히어로보다 낮아요.
이거 안 나오면은 못 넘겨? 쉘
안돼. 아! 못 넘겼어. 그럴 수도 있지. 아, 참. 아, 근데 마약 빠지니까 딜이 확실히 확 차이가 나.
브리핑 했니?
도핑은 했지. 도핑은 했는데 확 차이가 나.
별 링크 달라는 거지.
근데 나 너무 차이 많이 나는데.
어, 왜 죽었니?
아, 아 혹시 신발이라 자, 신발이 자법이라서 그런가?
아니야.
<laughs> 신발 에디가 자법이라서 그런가? <laughs> 혹시 신발 에디가 자법이라서 제가 딜이 너무 많이 안 뜨는 것 같아요. 지금 신발이.
그 상별이 무기 링크 띄워줘봐.
아, 비상별?
아, 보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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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조.
보조. 보자, 보조, 보자.
저거 저거 방패 멋있어 보이거든.
어, 어, 피어리스네?
모르겠지만.
어.
아, 데이모스, 어. 아, 방패, 방패.
외형은, 외형은 피어리스야. 이거 방패 피어리스.
딱 봐도 저건 모르는데. 그 데이모스 프라모야?
음. 자, 보자. 어, 어.
<laughs> 씨. 야, 쓰고 엄청 많이
와, 씨발 무슨 왜 놀십이야?
어?
왜 놀십이야?
몰랐어.
어.
그 사람 한, 한참 할 때 스택 무겁게 맞췄었어.
근데 에디가 왜, 에디가 왜
아니, 접었잖아. 저 맞추자마자 접었어.
유닉이야? 너무 불편하다. 빨리 레전더리 보내줘. 너무 불편하다.
오, 사서 큐브만 했어, 저거.
어, 잠깐만. 나 다시 넘어가야 돼. 파란 방으로.
파랑 와. 파랑 와서 가운데, 가운데.
윌 브금 좋은데 지금 윌 브금을 틀 타이밍이 아니에요, 제가.
쉘?
음. 오늘은 브금 없이 하자. 어.
야, 분명 저거 마력포가 딸리거든. 내 거보다.
어.
마력포가 육 퍼 딸리는데 수공 삼백만 골.
역시 놀십이 방패가 개꿀이지. 쭈쭈바도 방패 맞추자.
너무 비쌌어.
법사류는
너무 비싸. 아, 아니네.
방패가
노인피, 노인피 백만 오르네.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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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
아,
내가, 내가 죽는다고 했지. 포켓몬 브금 중 보라시티 있어요? 아, 예. 보-, 보라시티 있죠. 예. 근데 빼놨습니다. 방송용 브금에는 빼놨어요. 너무 아, 이거 못 넘어간 거지? 귀멸의 칼날 보면서 위로하고 있는, 아, 씨발 나도 죽었어. 자, 죽은 김에 브금을 좀 조정해 볼게요. 아, 검마는 아직 한 번도 안 가봤어. 십일월 달에 검마 갈 거예요. 기다려봐. 사운드 배경음악. 오, 이 정도면 됐어요. 배경음악?
보스, 보스, 보스?
어, 지금 보스하는 중.
아, 나 놀 데가 없냐?
놀 데가 없대. 우리 이 목소리는 우리 검은 몇 팟이지?
어? 뭐, 뭐라고? 뭐라고?
루나 서버 검은 마법사 삼 팟 화잇이거든요. 루나 서버.
가운데.
어.
갑자기?
지금 우리 여기 디코방이 조금 개방되어 있어서 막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해요. 보스하는 디코방이고. 우리 아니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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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방에서 롤하고 있다고.
아, 옆방에서 롤하고 있어. 어, 우리 보릉 오십구 층 다크나이트가 온 김에 다크나이트에 대해서 질문하실 거 있으면 질문해봐요. 대답 다 해줄 거예요.
갑자기요? 글자, 글자, 세 글자님 검은 마법사 보고 있는데요? <laughs>
그래? 아, 그렇구나.
기다려봐. 페이지. 방송 중?
방송 중이에요 지금. 여자친구 있으세요? 물어보시는데.
갑자기요?
나말.
제가 알기로 제가 알기로는 없어요.
여자친구는 있나요?
아이고 썬바 쓰면 안 됐는데.
뭐죠?
썬바 파란막 썼어.
아, 그러면 어떡하지? 이거 씨 애매한데?
공장 가고 있는 것 같은데?
아씨, 어, 일 너무 망한 것 같아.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인팅 써야 돼?
그냥 가. 너는 저쪽에서 bind 걸고 가.
아 그래? 그냥 나 bind 걸고 깐다. 근데 bind가 없어.
걸어주세요.
bind 하서다 걸어줘. bind 좀. 어쩔 수 없어. 이거 인팅 써야 돼. 아, 이거 못 넘어가. 이 phase 조금 느리게 까네.
음, 비상별 안 오나 보네? 디코가?
아, 그래서 한번 죽었어.
아니?
그래서 한번 죽었어.
쉘 안 줘서?
아니 아니. 그 막판에 패턴 다 끝나고 막판에 까만 공 맞고 죽었어.
뭐 디코에 안 온 거랑 별 차이는 없지 뭐.
그걸 안 한 거랑 상관없는데 내가 피하라고 디코에서 소리 쳤는데 죽었어.
아 근데 오늘 너무 가운데 안 있더라고.
이게 정신이 없다. 김치가 너무 익어서 신김치 됐네. 아.
그렇구만.
원래 보스는 그냥 이렇게 일상적인 얘기하면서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하는 거죠. 아. 귀멸의 칼날 보면서 윌하고 있대요.
아, 글자, 글자 건너판 너무 재밌는데?
그래? 나 한 번도 안 봤어. 거기 잘 되고 있어?
개꿀재미야. 어?
잘 되고 있어? 오늘 성 아, 잘 안 되고 있어서 꿀잼이야.
어, 잘 안 되고 있어. 어, 잘 안 되고 있으니까 재밌지.
bind 있으신 분.
bind 나 있어. 삼 페이지 가면 걸까?
삼 페이지, 이 페이지 가.
아, 이 페이지 가면 걸까? 이 페이지 가면?
네 인팅 많이 남았을 거 아니야.
어, 그냥 바로 걸지.
오.
리레 쓰고 그냥 걸게. 페이지님은 귀멸 캐릭 중에 누구 좋아하세요? 아, 저는 안 봐서 모르겠습니다. <laughs> 우리 쭈쭈바님은 귀멸 캐릭터 중에 누구 좋아하세요?
나 지금 일 화 봤다, 야, 씨.
bind 걸었다.
귀멸이 뭐냐?
애니.
귀멸의 각
귀멸의 칼날. 애니.
귀멸의 카타나?
칼날.
칼날이 뭐야?
일본에 일본 할 거야.
네즈코 최고래요.
아, 이거 죽었는데?
아, 네즈코 죽었어?
죽었는데 귀신 됐어.
아, 안 죽고 귀신 죽어서 귀신 된 거지. 그럼 죽은 거지. 귀신 됐으면.
소환신 됐어.
저희 그러니까 이렇게 자주 씹덕 토크를 자주 해요 생각보다. 다들 씹덕이겠지만 리저 좀. 아, 나 리저 줘.
그럼 내가 줄게.
채팅 쳐, 채팅.
아니, 내가 리저를 받았어.
아, 뭐야.
페이지 주지 말라고 내가 줬어.
아, 오케이, 고.
거리가 둘, 둘 중에 하나밖에 못, 못 받는 거리가
잠깐만, 나 부캐 코인을 캘까? 씨, 부캐 사냥을 할까?
오케이, 코인을 캐야지.
어, 캐는 게 낫겠지? 캐야겠다.
레벨 올리고. 그치, 미니언 팔천 아니잖아. 팔천 찍어야지.
아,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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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아, 안돼 안돼 안돼. 죽으면 안돼.
왜?
그러니까 우리 건마파 선수 나만 유니온 팔천 아니야.
그래?
너네 미국 기본 안 돼, 이제
걔 눈물 나. 기본이 안 돼 있구만.
기본이 안 되네. 기본 말고 과금만
아, 기본이 안
아, 내가 기본이 안 돼 있네.
돼. 기본 말고 과금만 돼.
귀멸 정도면 인싸라니. 내가 아는 인싸한테 귀멸의 칼날이 뭔지 물어보면 백이면 백 모른다고 할 것 같은데 뭐야 그게 이럴 것 같아.
이게 뭔데 씹더가.
그게 뭔데 씹더가.
귀멸의 칼날이 뭐 나오는 건데?
그거 몰라.
그냥 그냥 일본인들 나와.
아, 일본, 일본인이 안- 나오는 건 아니지 않나? 일본 캐릭터가 나오는 거 아니지?
아, 예, 일본 캐릭, 캐릭터지.
아이 걸었어.
이게
이거 라스트 라스트 중에 스페이스바를 못 눌러.
모르, 어,
나 그거 줘.
어,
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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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달라고 채팅 좀 쳐줄래? 아니야, 해도 못 봤구나. 해도 쿨이야.
쓰레기.
나 오늘 처음 들어봤어. 귀멸의 칼날?
저번에 가서 얘기했잖아. 너 저번에 가서
그건
저번, 저번에 뭘 얘기했는데,
저번 저번에
저번에?
저번에 어 영등 영등판.
어, 그러니? 모르겠어. 내가, 아, 내가 기다리고 있었나 봐.
저번에 영등판 때 흥미가
호미 토미오카가 더 간지라고? 토미오카가 누군지 나 몰라. 그게 뭔데 싶더가. 나 몰라 그거.
진짜 그게 진짜 그게 뭔데 싶더라.
미안해.
캐릭터 내에서 캐릭터 이름을 말하지 말라. 먼저.
아, 이거 누적해야 되는구나.
어지간한 십덕이야.
이거 태성비 누적해야 되네. 잠깐만.
어, 누적해야 돼.
아, 잠깐만.
한 번 누적해도 되지 않아? 이거는?
이번 분기는 로드 엘멜로이 이 세도 꿀잼이라고? 아!
안 맞추겠어.
아, 뭔 소린지 모르겠으니까 나갈게요.
근데 일단 여성향 같으니까 생각하겠습니다.
나 도망간다.
들어가세요. 하이님 들어가세요. 네.
내일 보자.
예, 예.
화잇 갔어.
어려.
버려. 저러면서 쟤도 숨어서 애니 본다고. 사냥할 때
화이짱 사냥할 때 애니 보잖아. 십삼생. 기다리겠습니다.
저러면서 애니 본다고.
모두 속으로는 애니를 보고 있다.
<laughs>
<laughs> 이거 이거 몸은 몸은 솔직한 걸.
애지. 자, 삼 페이지 가자.
야, 근데 채팅
어, 저도 엘멜로이 봄. <laughs>
채팅하는 거 보니까 강희석 저거 네 영상을 보고 있다.
아, 내 방송을 보고 있다고 지금?
어, 아니죠.
오케이.
서서사.
안돼, 나 헬샵 써야 돼.
어, 어.
오케이. 하이님 건마 영상 봤는데 너무 잘하시더라고요. 제가 말 전해드리겠습니다. 아, 니레.
하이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아니, 페이지 유튜브부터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 하이님 유튜브 말고. 하이슨 두 번째. 어, 나야. 오른쪽으로 가.
페이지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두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계정 두 개로 해주세요. 계정 두 개. 아, 죽으면 안 돼. 당나는 건마팟. 아, 뭐 건마 잘 되는 것 같은데 당나도.
다 잘 돼. 무적기 필요하니 뭐 필요 없구만.
아니야, 필요해. 삼 페이지에서 필요해.
안 페이지 운빨이잖아.
그러니까 운빨이야. 무적기 있으면 무적기가 사는데 무적기 없으면 운빨이잖아. 그러니까 무적기 있으면 뭐라고 왜 소리인 거야.
무적기
어쨌든 삼 페이지 권능이 운빨이야. 오른쪽으로 가, 오른쪽으로 가.
장렬 사나라.
대배는 건마가 어떤가? 일단은 대배는요, 건마를 갈 재료를 못 모아요. 그래서 건마를 갈 재료를 못 모아서 대배는 건마 좋고 뭐고 없어요 그냥.
리절 리절. 뭐야, 없어? 없어.
아니, 그 재료 모을 수 있긴 한데 그게 매주 가기 좀 힘들지 않나? 대배는 진짜 너무 힘들 것 같은데 진짜.
준영이 짰잖아.
그러니까 나는 걔, 나 같으면 준영이랑 절대 안 가.
아니 근데 준영이가 특발이를 받아.
그러니까 나머지 네 명은 무슨 죄야?
아니 일단 근데 걔 둘이 둘이 많이 내.
아, 그래? 그럼 그런 거고. 어쨌든 그래요. 대배전은 이제 진일라를 애초에 아, 잠깐만 잠깐만.
바인드 간다.
아, 어쩔 수 없어. 시드링 끊겼어.
하다가
시드링이 없으니까 올맥이 안 떠요. 시드링 있어요.
아, 아, 쭈쭈바 딜러는 거. 쭈쭈바가 삼 분 동안 딜러야지. 오 분 한 일 분 딜러.
안 돼. 오케이.
자, 저 이제 좀 뽑아주세요.
이거지.
바인드밖에 안 나와.
알겠습니다. 화이트한테 전해드리겠습니다.
바인드
화이트 오빠 멋져요.
바인드가 노래도 잘 불러.
화이트 오빠 노래 잘 부르지. 아, 죽었어. 나 리저 가능? 안 되면 어, 클릭 쓰고.
안 돼, 안 돼.
이제 저는 십일월 달에 십일월 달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빌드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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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대만, 대만은 그냥 이제 우리랑 다른 메이플이니까 그냥 어 거기는 그냥 따로 보고.
했어. 제가 티엠, 티엠 뭐야?
티엠에스 메이플 스토리잖아. T 메이플
알았어. 티엠 테스트 메이플
테스트. 피해! 좋아, 피했어. 패닉 받고. 오케이, 오른쪽, 오른쪽.
케이스.
십칠 초 남았어. 십칠 초. 근데 이게 참 맨날 얘기하는 거면 직업 비교는 참 힘들다니까요. 근데 검마에서는 당나나 뭐 나로나 뭐 삐까삐까할 건 차라리 당나가 낫지. 검마에서는 내가 보기엔 차라리 당나가 나아. 내가 보기엔 나는 나로가 나아?
나로
<laughs> 어, 나로는 슬프지. 나은 거 없.
나로 쳤다 쳤다
좋아. 바인드 걸렸어? 오케이. 깔끔하다. 근데 원래 맥댐이라 가지고 프레이에서도 달라지는 게 없네. 그래도 너무 슬프죠. 제발 맞았어. 돈 받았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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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서 제발 받아서 받아서
돈 받아서. 뜨긴 했냐? 뜨긴 했냐? 뜨긴 했어?
다섯 개 먹었어.
아니 아니 무기 떴어?
떴어. 네 장비, 네 장비 뒤져봐.
아, 현타 없다. 없어. 슈발.
아니,
없어. 수혜큐 한 개, 두 개, 세 개. 딱 맞네. 삼삼삼 먹으면 돼. 에반데 이거 빨리 무기를 먹어야 내가 스펙업을 하는데. 아씨.
세큐 다 네 개 먹은 거, 다섯 개 먹었어.
아 그래? 그럼 선아한테 두 개 주면 돼.
매일 미래의 정말 링카 컷. 근데 이게 이렇게 안 되는 게 페이지가 넘어가잖아. 일 페이지, 이 페이지, 삼 페이지, 사 페이지가 있어서 이게 넘어가는 시간만 해도 일 분 될 거야. 일 분까지는 조금 한 사십 초 될 거야. 이 게임이냐. 오늘 두 시간 보스에서 얻은 거 피곤함, 피곤함을 얻었다. 하, 피곤하다. 더스크 가겠어. 이제 마지막 더스크 갑니다. 더스크 가죠.
가 제일 해자지 가자.
제일 해자 더스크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해도 상별 나가지 말고 그 십 초.